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되었다함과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아멘. 그래서 첫사람 아담은 이렇게 생령, 영적 존재가 됐는데 죄를 지음으로 혼의 사람으로 의에서 죄인으로 떨어졌어요. 근데 이 죄인으로 떨어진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마지막 아담 살려주는 영으로, 예, 영적 사람으로 오신 거예요. 예, 하나님의 영을 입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아, 살려주는 영이 됐다. 예, 죽은 죄인으로 떨어지고 혼의 사람으로 떨어진 아, 그 사람들을 다시금 영의 사람으로, 다시금 의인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려고 오셨어요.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사십칠 절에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할렐루야. 육신 가지고 오셨을지라도 그 본질이 영이잖아요. 하나님의 영을 입어서 왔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사람으로 있더라도 그 속성은 예수 그리스도는 영이고 살려주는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차 있고, 아담으로부터 태어난 많은 그 사람들은 사천 년 동안 예, 죄인으로 살아온 거죠. 혼의 사람 죄인으로. 그래서 죽은 자의 삶이 되는 것이고 심판받아서 지옥으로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예, 육의 사람이 있고 육의 사람은 처음부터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예, 죄를 지음으로 육의 사람. 육의 사람은 혼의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예, 육의 사람은 영의 사람도 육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혼적인 사람이요. 예, 혼, 신령한 사람은 영의 사람이잖아요. 그죠? 신령한 사람은 영의 사람이고 영의 사람이라고 말하더라도 복음을 모르고 이렇게 그 진리 가운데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그 영의 사람은 그 영의 존재가 마귀가 되는 거예요. 마귀, 마귀나 귀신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이, 난 성령 같은데. 아니요. 복음 모르면은 무조건 마귀예요. 마귀와 귀신의 영이 예, 나를 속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이 아니고는 무슨 사람이 될 수 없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영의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영으로 충만할 때에 그리스도가 내게서 나타나서 살려주는 영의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죄인을 만나서 예, 병들어 고치고 묶인 거 풀어주고 거듭나게 하고 예, 이렇게 하는 역할. 모습은 여러분들의 모습이라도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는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복음, 예수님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육의 사람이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이 신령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 예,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할렐루야. 예, 아담을 말하고 있죠. 땅에 났으니 영의 사람으로 지음받았는데 땅에 속한 짐승으로 추락한 겁니다. 예, 강아지나 뭐 짐승만도 못한 그런 존재가 된 거예요. 왜? 지옥으로 가게 돼 있거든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죄를 지음으로 그 법을 어김으로 죄인으로 떨어진 결과 지옥으로 가게 됐어요. 강아지나 여러 가지 사자나 호랑이는 그냥 죽으면 끝이에요. 죽으면 죽으면 다 끝나는 겁니다. 그냥 그 생명 그냥 소멸되고 없어지는 거예요. 예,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영적 존재로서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짐승보다 못한 그런 어, 형편과 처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려주러 온 거예요. 살려주러. 예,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로 예, 사랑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온 겁니다. 할렐루야.